안녕하세요. 저는 용똥이입니다. 주상절리 근처에 있는 테디베어 박물관에 왔습니다. 여기가 테디베어 그림 그리는 곳입니다. 예쁘시죠? 자, 한번 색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곰 색칠하고 나서 이제 예술, 예술관에 와봤는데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반디의 국토 슬레인데요. 여기 곰인형도 있네요. 와우, 귀여운 곰인형들 있네요. 오, 테디베어 마을이네요. 이건 마약인 거였습니다. 마을을 보니까 진짜 추억, 진짜 추억인 것 같습니다. 곰의 이거 뭐지? 곰의 패션쇼. 야, 이거 패션쇼네. 야, 곰돌이 패션쇼 합니다. 패션쇼. 와, 귀여운 곰돌이가 있네요. 여러가지 푸도 있고, 그리고 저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이거 곰돌인데요. 이름은 케어 베어스라는. 와, 진짜 예쁘네요. 좀 더 뭔가 황해다. 좀 보자. 오, 베어 모나리자. 추석이 친구들이네요. 곰도 있고 저 새도 있고 고릴라도 있고 비둘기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사자도 있고 곰도 있고.
그 옛날 작품들로 박물관 만들었네요. 이거 완전 신기하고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만들었대, 그치?
신기하죠, 여러분들?
와, 최후의 만찬이다.
으아, 곰돌이들 맛있게 많이 먹고 있네요. 이야, 맛있겠다.
야, 저 뷰집에서 저 장난치는 잡아주겠다, 맞지?
곰돌아, 우리 집에 놀러와도 되니?
야, 신발 벗어놓은 거 한번. 귀여워. 이것도 많이 봤는데.
귀엽다, 완전.
그래, 맞아. 조금 줄어서.
저거 작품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저거 저는 스티커북에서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이어서 찍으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와, 밑에보다 더 멋지네요. 와, 귀엽다, 곰돌이들. 저 곰은 저, 저 연주를 하고, 저 뒤에 곰은 파티를 하고 있네요.
저.
저 갈색 곰은 사, 등산에 올라가고, 북극곰은 엄마랑 애기 곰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있, 있답니다. 와, 귀엽다. 야, 곰이 우주 탐사하고 있다. 와, 일 층보다 이 층이 더 예쁘네. 그 곰돌이들 많고. 와, 여기는 완전 천국이네요. 거대한 곰돌이도 나왔습니다.